지금부터 팩트체크 TV 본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팩트체크 TV를 시청하시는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대통령의 생중계 업무 보고로 정치권이 시끄럽습니다. 국정 운영 방향을 투명하게 공개하겠다는 취지로 읽히는데 정작 세간의 관심과 논란은 엉뚱한 곳으로 튀었습니다. 주류 역사학계에서 위서, 그러니까 이 가짜 역사로 취급이 되는 환단고기, 이른바 환빠 논쟁이 대표적입니다. 당장 야권에선 대통령이 설마 환단고기를 믿는다는 거냐, 그래서 연구를 하라고 압박을 한 거냐 같은 지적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논란이 계속되자 대통령실이 진화에 나섰는데 과연 뭐라고 했을까요? 먼저 백승현 기자입니다.
무슨 환빠 논쟁이 있죠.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laughs>
왜 몰라요, 그거를?
그제 교육부 업무보고 도중 이재명 대통령이 꺼낸 환빠 논쟁. 단군이 고조선을 건국하기 전 환국과 배달국이란 나라가 있었다는 설, 환단고기를 언급한 겁니다.
환단고기는 문헌이 아니에요?
모든 역사가 다 사실을 기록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야권에선 비판이 쏟아졌습니다. 이미 주류 역사학계에서는 위서로 결론 났는데 왜 언급하냐는 지적입니다.
역사학계에서 위서다라고 사실상 만장일치로 결론이 난 문제에 대해서 그걸 원점으로 돌리는 듯한 소리를 공개적으로 한 것은 저는 큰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이준석 개혁신당 대표도 환단고기가 역사라면 반지의 제왕도 역사라며 부정선거를 믿는 대통령 다음이 환단고기 믿는 대통령이라니 대한민국이 걱정된다고 했습니다.
나라를 위험하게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대통령께서 무엇을 믿든지는 자유인데 그건 개인의 자유고 국가 시스템에 권할 일은 아니라는 겁니다.
대통령은 공정한 국정 운영을 위해 정책을 수립할 때 이를 항상 최우선 과제로 이런 문제의식들을 그대로 있는 그대로 연구하고 분명한 역사관 아래에서 국가의 역사관을 수립해야 하는 책임이 있는 사람들은 그 역할을 다 해주면 좋겠다.
대통령실은 지엽적인 문제를 과도하게 해석했다며 진화에 나섰습니다. 환단고기를 연구 검토하란 주문은 아니었다고도 밝혔습니다. 이에 대해 한 전 대표는 논란이 아닌 것을 의미 있는 논란인 것처럼 혼란을 일으킨 이 대통령의 무지가 문제라고 비판했고, 이준석 대표는 대통령실이 해야 할 일은 궁색한 해명 말고 죄송하다는 말이라고 지적했습니다. 채널A 뉴스 백승현입니다.
자, 일단 유튜브에 만연하게 퍼진 환빠들의 환단고기, 규현사 등 가짜 역사를 진짜 역사인 것처럼 말하는 것을 의사 역사학, pseudo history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현대에는 이 pseudo history를 침범하는 사람들을 통틀어서 환빠라고 부릅니다. 환단고기 빠돌이의 줄임말이죠. 오늘은 이 환빠들의 pseudo history가 왜 거짓인지 가장 대표적인 환단고기부터 증명해 보이겠습니다. 참고로 저는 이 pseudo history를 쳐다도 보지 않기에 여러 글들을 참고한 점 미리 밝힙니다. 오늘의 역사 스토리 함께 알아보자. 지피지기면 백전불태라고 우선 환단고기가 어떤 책인지 알아야겠죠? 환단고기란 책은 구한말 계연수라는 사학자가 편찬한 책입니다. 이것도 뭐 이유립이 계연수라는 가상의 인물을 내세웠다 이런 말도 많지만 넘어가겠습니다. 총 5권의 수집한 책들을 하나로 묶어 출판했죠. 수집한 5권의 책은 삼성기 상, 삼성기 하, 북부여기, 태백일사, 단군세기로 나뉘며 이걸 모두 합쳐 환단고기 30권을 편찬했습니다. 뭐 본인들 말에 의하면 삼성기 상은 신라때 승려 안암로가, 삼성기 하는 신라때 원동중이, 단군세기는 고려 문신 이암이, 북부여기는 고려말 학자 범장이, 태백일사는 조선의 학자 이암이 편찬했다고는 하는데 이 편찬자도 사실인지 문제가 참 많은데 조금 이따 설명드리며 환단고기에 나오는 내용을 보자면 환단고기를 보면 우리 민족은 고조선 이전에 기원전 7191년 또는 기원전 6만 년 전 환국을 세웠고 환인이 나라를 통치했는데 역대 환인은 모두 7명이며 3000년 혹은 63,182년을 다스렸다고 합니다. 영토는 동서 2만리, 남북 5만리에 이르렀다고 합니다. 한리가 약 400m 전후인 걸 보면 와우, 엄청납니다. 저도 믿고 싶네요. 그 넓은 땅에 수미리국, 일군국 등 12개의 국가가 있었다고 하는데 이들이 와서 조공을 바쳤다고 합니다. 환국 이후 기원전 3800년경에 배달국이 등장하는데 환웅이 통치했고 태백산의 신시를 수도로 했다고 합니다. 총 18명의 환인이 1565년 동안 다스렸으며 이때부터 중국에서 나타난 세력과의 갈등이 나오는데 중국 신화를 짜집기해서 넣은 것과 같은 내용입니다. 내용을 보자면 한국에서 환웅과 같이 갈라져 나온 신하의 방고가 둔황 인근산 사미산에 기거하였고 5대 환웅의 아들인 복희씨가 중국에 들어가 세력을 이루었으며 이후에는 배달국에서 갈라져 나온 소전씨의 아들 신농씨가 공상을 경계로 배달국과 국경을 접했다. 이후 14대 환웅 때 갈등이 본격화되었는데 이때가 바로 치우천황 시기이고 치우천황은 금속으로 된 감옥과 무기를 만들었으며 신농씨 후손인 유망을 토벌하고 중국 쪽에 자리 잡은 세력들을 몰아냈으며 헌원씨에게 항복을 받고 산둥성, 허난성, 허베이성 일대를 점령하였다고 합니다.
중국 신화의 여러 고대 신들을 잘도 짜집게 했군요. 이후 18대 마지막 환웅이 웅녀와 결혼해 태어난 왕검이 기원전 2333년 조선을 건국했고 47명의 단군이 2095년 동안 다스렸으며 영토를 마한, 진한, 변한으로 나누어 조선을 다스리고 중국의 치수 기술을 전수해주고 3대 단군이 가림토 문자를 만들어 한글이 세종대왕이 아니라 이때 만들었다고 합니다. 영토도 일본을 정벌하고 엄청난 정복 활동을 하여 이때 인구가 1억을 넘었고, 내용은 이쯤 보시고요. 위서인 이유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일단 환단고기는 한국이나 북한이나 모두 위서로 취급하며 20세기 초반 근대에 쓰인 책으로 취급받습니다. 그 이유를 네 가지를 나눠보자면, 첫째, 당시 고대에 쓰이던 용어가 아닌 단어들이 많이 나온다. 현재는 자연스럽게 쓰이지만 서양의 개념을 받아들이면서 그것을 번역하여 들어온 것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문화, 경제, 사회, 세계, 공화 등등 많은 단어가 있는데 몇 개만 설명드리자면, 문화는 문치교화의 줄임말로서 문으로서 백성들을 교화시킨다는 뜻이었으며, 근대 이후 일본에서 서양의 culture를 번역하면서 문화란 단어가 퍼졌습니다. 경제도 경세지민의 줄임말로서 백성을 고난에서 구제한다는 뜻이었습니다. 이코노미라는 단어를 번역하는 과정에서 경제는 이코노미로 번역을 하게 되었고 현대엔 자주 쓰입니다. 공화란 단어도 여러 설이 있지만 지금은 흔히 공화국 할 때 쓰입니다. 공화는 중국 주나라에서 폭정을 일삼던 려왕이 왕위에서 쫓겨나고 왕의 자리가 비어있자 여러 사람들의 추대를 받은 공나라 백작이었던 화라는 사람이 대신 정치를 하였다는 역사적 사례에서 유래하는 등, 즉 republic이란 정치 형태가 과거 주나라에서 이루어졌던 것과 비슷하기 때문에 republic의 번역어로 공화가 채택된 것 등 많습니다. 즉 근대화 때 많은 용어가 환단고기에는 등장합니다. 따라서 오늘날 우리가 생각하는 문화 경제와 과거 사람들이 생각했던 문화 경제는 의미가 달랐는데도 환단고기에서는 농업을 권장하고 집을 세워 학문을 일으키니 문화가 크게 진보하였다. 사회, 국가, 문명 등등 이런 단어들 자체가 모두 근대 이후 서양의 개념을 받아들이면서 새롭게 만들어진 용어를 환단고기, 몇만 년 전에 쓰인 환단고기에선 쓰이고 있습니다. 둘째, 편찬한 저자도 틀리다. 조선왕조실록, 세조실록에 나오는 안암로원 동중 삼성기란 기록이 있습니다. 환빠들은 이를 근거로 삼성기 상편은 안암로, 하편은 원동중이 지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저것은 띄어 읽는 것을 잘못한 경우에 해당한다고 합니다. 한자는 띄어쓰기가 없죠. 그래서 안암, 로원, 동중, 삼성기는 안암, 로원, 동중의 삼성기라고 읽어야 하므로 안암, 로원, 동중 세 성인에 대한 기록을 뜻합니다. 다른 기록인 신증동국 여지 승람에도 안암, 원로, 동중이 등장해 신증동국 여지 승람 내용을 보면 수양선성에 대해 설명하면서 안암, 원로, 동중 3인이라고 하여 세 사람인 것을 분명히 하고 있습니다.
특히 안암은 확실히 누구인지 나오는데 고려시대 해동고승전의 내용을 보면 안암은 신라 사람으로 601년부터 625년까지 당나라 유학을 갔다 온 승려이다. 그는 중국에서 유학하고 돌아와 불법을 설파하고 축지법을 쓰고 예언을 했다고 합니다. 중국에서 유학 후 돌아오면 중국인 승려 2명을 데리고 와 불경을 번역했다고 하는데 이 두 승려가 로원과 동중일 가능성이 높답니다. <laughs> 예언과 <laughs> 축지법을 쓰시는 분이 지은 책이란 겁니다. 다른 저자들도 <laughs> 다루고 싶으나 시간 관계상 넘어가겠으며 궁금하시면 댓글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셋째, 지명. 근대에 쓰인 지명들이 나온다. 고대 역사책에 당시 쓰이지 않았던 근대에 나온 지명들이 등장합니다. 영고탑, 세토내해, 사병역 또는 사려비아와 같은 단어가 등장하는데 이 용어들은 환단고기 제작 이후에 나온 용어입니다. 길어지는 영고탑만 보더라도 오늘날 흑룡강성 영안현 일대의 옛 지명으로 만주어로 닝구타를 한자로 바꾼 건데 청나라의 시조인 누르하치가 할아버지 기호창가를 포함한 6형제가 땅을 서로 나누어 가졌다는 것에서 유래한 지명입니다. 결국 영고탑은 청나라 초기인 17세기 이전에는 등장할 수 없는 지명인데 환단고기가 그 이전에 쓰인 책이라는 점에서 모순이 발생합니다. 이를 두고 환빠들은 부여의 제천 행사인 영고가 행해졌던 곳이 바로 환단고기에 나오는 영고탑이야 라고 주장하는데 부여는 오늘날 길림성 일대를 중심으로 활동하였으며 그것을 증명한 것이 유수, 노하심 유적인데도 지역 자체가 틀린데 그 말은 맞다고 우깁니다. 근거 없이 끼워 맞춘 설명이란 거죠. 세토내라는 단어도 1800년대 이전에는 등장할 수 없는 단어이며 사려비아도 15세기 이후로 나온 말인데 상고사책인 환단고기에는 잘도 나옵니다. 넷째, 고증적 문제입니다. 환단고기에는 한국의 영토가 동서 2만리, 남북 5만리라고 적혀 있습니다. 어우, 그 나라는 동에서 서로 가려면 세계 일주를 해야겠네요. 환빠들은 또 이걸 영토가 넓다고 표현한 추상적인 의미라고 하는데 자기들이 자기들 무덤 판 거죠. 그 말은 환단고기는 믿을 것이 못 된다는 것을 인정한 꼴이니까요. 자국의 영토를 역사서에 기록하는데 추상적인 표현을 넣는다는 게 말이 됩니까? 인구는 대략 1억을 넘는 것으로 나타냈는데 1억이란 인구가 살면서 남긴 흔적이 그 무엇도 없습니다. 한마디로 고고학적 자료를 통해 환단고기를 입증할 것이 없다는 것이며 그 유적은 이번에 홍산문화라고 이야기하는데 홍산문화는 위에 클릭하셔서 제 영상 보시고 오세요. 이런 사이비 역사를 믿는 환빠들이랑 제가 이야기를 해보니 입증도 못하고 증거 제시도 못하면서 논점만 흐리더군요. 그리고 들먹거리는 게 하나같이 삼국사기도 거짓이다 이런 헛소리들을 하시는데 김부식의 삼국사기는 이런 고고학적 자료를 통해 입증되었습니다. 지금 동북공정을 해대는 중국도 1900년대 초만 하더라도 춘추전국시대 이후의 역사만을 가르쳤고요.
20세기 초 사마천의 사기도 전설에 가까운 이야기가 많이 실려 있어서 춘추전국시대 이전은 신뢰하기 어렵다고 하다가 상나라 유적이 발견되면서 거기에 나온 청동기에 새겨진 왕조의 계보가 사마천의 사기와 완벽히 일치해서 역사로 쓰였어요. 김부식의 삼국사기도 삼국사기 초기 기록은 몰라도 4세기 이후의 내용은 신뢰하고 있습니다. 1971년 발굴된 무령왕릉 때문이죠. 무령왕릉 묘지석에 적힌 영동대장군 백제 사마왕이 삼국사기 내용과 완벽하게 일치했습니다. 마지막으로 환단고기란 책은 민족주의적 성향이 강하신 우리 조상들이 당시 세계 열강에서 약소국인 우리 민족들에게 민족주의를 고취시키기 위해 나온 책이라고 보는데, 이 책은 민족주의적으로는 의미가 있을지 몰라도 소설로서나 역사로서나 보기에는 아주 가치가 없는 책이고, 이런 글을 제가 적고 있는 것도 매우 시간 낭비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모든 역사서들은 해당 책이 과연 진짜인지를 판단하는 사료 비판을 거칩니다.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역사는 교차 검증과 사료 비판을 거쳐서 사료로서 가치가 입증된 책들입니다. 환빠들의 이러한 자국의 역사를 과장되고 부풀리고 진실마냥 말하는 이런 사이비 역사를 pseudo history라고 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